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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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빙 크리에이터를 이용하는 방법을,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빙 크리에이터. 챗봇도 있는데, 챗봇이 더 좋은데, 그건 한 달에 얼마씩 좀 제법 가격을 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걸로 쓰다가, 이 그림을 그려줄 작가가 있으면 좋은데, 아직 없어서. 아, 추워. 추워도 할 일은 해야지. 일은 어디까지였더라? 60, 70, 80쪽? 여기에서, 눈이, 어우, 추워. 안에서 하면 좋은데, 안에서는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가 갈까봐. 여기까지. 사냥감을 발견한 것이다. 어릴 적부터 매일 내려오던, 읽어야 돼요. 이제. 낙엽을 솔방울을 줍고, 또 여기에 맞는 그림을 그리려면은, 여기에 맞는 그림을 그리려면 명령어를 넣어야 돼. 명령어. 막걸리를 드시는구나, 할아버지께서. 아, 추워. 자, 비둘기를 보고, 이제 아버지의 이른 결혼을 시켜놓고 이제, 결혼을 시켜놓고 이제 떠날 준비를 하는 그 장면이네. 아, 자, 오늘 분량은 오늘 분량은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하면 되려나? 어우씨, 추워가지고 이 빙채 쓰는 걸 가르쳐드려야 되는데, 알려드려야 되는데. 아, 빙채 추워가지고는 떨려서. 나 오늘 또 뭐 경찰서 갈 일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나왔고. 아, 너무 짧다. 짧어, 짧어, 짧어. 아버지가 18살인데 할아버지는 결혼을 시켜야 돼요. 결혼을 시켜야 돼요. 흘리는 땀 흘리는 일을 할 테니 좀 바보처럼 보여도 그러려니 하고 매의 눈빛을 기억하라 하셨다. 할아버지가 이제 바보 흉내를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직 젊은 나이인데 할아버지가 이제 애가 18살이니까 이제 여기를 떠나고 나면은 이제 남겨진 가족들이 의심을 받고 고통을 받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할아버지는 애기한테 18살짜리 아이한테 결혼을 시키고, 그리고 이제 또 아이가 이제 오해할까봐, 아이마저도 진짜로 믿어버릴까봐 매의 눈빛을 늘 기억하라 하셨다. 이렇게 하고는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이제 바보짓을 해요. 바보짓. 네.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제 그림을 넣어야 되는데, 그림을 넣으려면 아까 어디 갔지? 빙채. 여기다가 문장을 쓰면 돼요. 무슨 문장을 쓰냐? 어우, 추워. 아, 추워. 1920년, 20년대, 예, 소머리 국밥집에, 아이고, 다 지워주고 있네. 소머리, 아이, 참.
내 소머리 국밥집에서, 아, 한국을 빼먹었다 또. 아, 20년대 이 명령어가 자세히 들어가야 돼요. 다 지워, 씨, 다 지우고 다시 써. 아, 이 한국을 이걸 빼먹으면은 외국이 나와요. 한국 시장 소머리 국밥집에서, <coughs> 소머리 국밥집에서 아버지와 아들이 국밥에 막걸리를 먹는 장면. 이렇게 하고 만들기를 누르면 이제 그림이 나와요. 만드는 중. 어우, 이걸 가야지. 어우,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면은 어떤 그림을 선택할까? 요건 아버지와 아들이 너무나 나이 차이가, 아니, 아들이 막걸리를 먹기에는 너무 어린, 그러니까 요 그림. 근데 이제 전 지금 이 그림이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하는데, 마음에 안 들면 명령어를 또 다른 걸 넣어요. 명령어를 다른 걸 집어넣으면은 또 다른 게 돼요. 이거 눌러서 이미지 복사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그 쓰던 곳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 이제 추워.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완료 누르고, 아, 제목. 제목은 뭘로 하지? 아이, 추우니까 막. 아, 오늘은 제목을 뭘로 하지? 제목. 오늘은 제목을, 만주로 떠날 준비를 하는 할아버지. 이렇게 하고, 제목 넣었으니까 완료 누르고 공개. 선택을 해도 이게 선택을 해도 별로 카테고리에 적용을 안 돼가지고 적용이 안 돼서 어우, 이렇게 추운 거야. 자, 이렇게 이 그림의 저작권은 저한테 있어요. 이 명령어를 넣은 사람, 명령어를 넣은 사람에 돼 있으니까, 아이씨, 이걸 누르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URL 복사를 누르려고 했는데 URL 복사 여기 있나? URL 복사. 아, 진짜 너무 추워서 빨리 가야겠다. 아, 약속 시간이 아직 남아가지고. 아, 경찰과의 약속 시간이 아직 남아가지고. 이거 춥고 배고프고 이거 완전 거진데? 거지? 어우, 춥고 배고프고. 커뮤니티. 만주로 떠날 준비를 하는 할아버지. 게시하고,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어우, 추워.